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부활의 인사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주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생명이 우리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가장 큰 메시지는 우리에게 주시는 큰 기쁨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부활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이 좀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요, 부활이 잘 믿어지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죽음 후에 부활이 있을까? 좀 의심하거나 궁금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죽음 후에 영생의 부활을 누릴 수 있을까? 확신이 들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이 아직 없어서 주님 만날 준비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주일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마음이 그렇게 가볍지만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부활을 생각하면 너무 좋은데요. 세상을 바라보고 삶을 바라보면 염려와 걱정이 이렇게 가득 차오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주일에 나와서 예배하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좋은데요. 주일 지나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내 인생에 있는 고난의 문제들, 내가 풀어야 될 숙제들, 이런 것들 바라보면 하, 우리 마음이 또 무거워지고 한숨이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살아가는데 난 왜 이렇게 연약할까? 그런 마음이 종종 들 때가 있죠. 근데 여러분, 그런 마음은 우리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은 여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무덤을 향해 가고 있었던 이 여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한 걸음 내디딜면서 한숨을 푹 쉬고 또 한 걸음 내디디면서 또 한숨을 푹 내쉬는 그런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자신들이 그렇게 사랑하고요, 그렇게 믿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죽으셨는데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마음이 답답했겠어요. 마치 예수님의 그 무덤을 딱 가로막고 있는 그 큰 돌이 자신의 마음 위에 턱 놓여 있는 것처럼 그런 무거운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무덤에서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무덤 주변에 큰 지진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리고 천사가 무덤을 막았던 돌을 옮겨 놓았습니다. 찬란하고 눈이 부시도록 빛나는 천사들 앞에서 이 여인들이요, 놀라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이 여인들을 향해서 천사가 부활의 소식을 들려주지요. 육 절을 보십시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시지 않는다고요? 이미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걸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걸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이제 형제들에게 가서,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라, 그렇게 부탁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살아나셨습니다. 이 여인들에게는요, 예수님께서 죽으셨고 무덤에 계신다라고 하는 이 현실이 얼마나 슬펐겠어요? 얼마나 절망적이었겠어요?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 있지 않고 부활하셨다고 하니까요, 이제 이 여인들에게 더 이상 부정적인 감정은 남아있지 않았을 것이다. 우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소식을 들었던 이 여인들의 감정이 좀 묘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부활의 소식을 들었던 이 여인들에게 두 가지의 감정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서움과 큰 기쁨이었어요. 영어 성경에서는 두렵지만 기쁨으로 가득 찬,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는데요, 이 여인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도 있었고요, 기쁨도 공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 속에도 때로는 두려움도 있고요, 기쁨도 있는 걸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완벽하게 평안하다거나 늘 기쁨으로 넘쳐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부활 신앙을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는 부활 신앙으로 두려움을 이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시때때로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사탄은요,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무기로 해서 우리 신앙을 흔들려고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 예수 믿고 살아간다고 해서 전혀 두렵지 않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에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우리도 두려움에 빠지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지만 죽음이 두렵지 않은 게 아닙니다. 삶의 많은 문제들을 만날 때 우리도 두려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죽하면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많은 문제들 때문에 우리도 너무 쉽게 두려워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삶에서 두려움을 직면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 하세요. 난 강하다고요. 난 두려움 같은 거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일에도 우리 너무 쉽게 무너지고요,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부활의 소식을 들었던 이 여인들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천사를 봤다는 게 두려웠고요, 놀라운 일을 경험했다는 게 두려웠습니다. 두렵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 천사가 부활의 소식을 전하면서 오 절에서 무서워하지 말라고요, 이 여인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이 여인들을 만나셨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만나셔서요, 너희들이 평안하니 말씀하셨어요. 왜요? 무서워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는 걸 예수님이 아셨던 거죠. 그래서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이 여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경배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십 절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여인들에게 무서워하지 말라고요. 두려워하고 있는 이 여인들을 위로하시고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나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죄인인지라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 죄와 죽음의 문제들 앞에서 우린 여지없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삼백육십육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죠? 윤년까지 계산해서 정확하게 일 년입니다. 날마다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을 누리라고요. 우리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도 세상의 두려움을 가지고 주님 앞에 우리가 나와 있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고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함을 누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의 문제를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하나는요, 기쁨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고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누리라는 것이죠. 부활은 우리에게 놀랍고 큰 기쁨을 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반응하실 수 있어요. 요즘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다고요. 요즘 같은 세월에 우리가 한가롭게 기뻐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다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기쁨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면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시편 사 편 칠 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쁨은요, 창고에 곡식이 가득 차 있고 포도주가 가득해서 그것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고요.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거라. 우리가 아무리 고민이 있고 근심이 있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절망하면 안 됩니다. 우울해지면 안 돼요. 그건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이 뭔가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깊이 묵상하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 있으면서도 자신이 너무 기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그 기쁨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바울은 자신이 너무 기쁘다고요. 그리고 빌립보 교인들에게도 같이 기뻐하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옥 안에 갇혀있는 바울이 객관적으로 보기에 전혀 기뻐할 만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하는 건 우리가 다 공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이 너무 기쁘다고요. 같이 기뻐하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빌립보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동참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들어가신 것처럼 이제 자신도 그 부활의 소망, 그 부활의 능력에 어떻게든지 이르기를 원한다. 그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 안에 부활의 신앙이 확실히 자리 잡게 됐을 때 그는 비록 감옥 안에 있었지만 넘치는 기쁨을 경험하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확실한 부활의 신앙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안에는 주님 주시는 기쁨이 넘쳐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주일을 맞아 예배하는 우리의 마음속에도 이런 두 가지의 감정이 함께 공존할 수 있습니다. 우린 참 연약하고 두려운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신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이기라고요. 기쁨 가운데로 나아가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주님 앞에 다 맡겨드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인해 우리 인생의 모든 두려움과 근심을 이겨내고 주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부활의 복음을 들은 여인들처럼 무서움과 큰 기쁨을 동시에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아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기쁨으로 충만한 믿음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흔들림 없이 확실한 부활의 신앙 가지고 절망과 어둠을 몰아내고 기쁨과 평안으로 충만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성찬에 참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깊은 영적인 체험이 있게 하시고 이제는 부활 생명으로 살아가며 부활의 복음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